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이런 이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리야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안녕하십니까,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구월 십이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죠. 특별히 독신과 결혼, 그리고 결혼에 대한 바울의 생각을 잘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결혼관이 또 달라질 수 있다고도 생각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의 조금 어려운 부분과 생략되는 부분을 함께 읽어보시면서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독신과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와 있듯이 이것은 하나님에게서 받은 음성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바울은 독신주의자였고 또 독신주의자라기보다는 스스로 독신이었고 오늘 성경에서도 독신하는 편이 낫다라는 어, 그러한 뉘앙스를 계속 풍기게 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바울의 개인적인 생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는 임박한 환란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 이 당시 초기 그리, 기독교인 가운데에 임박한 환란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요한계시록에서도 나오는 바로 그 로마 황제의 거대한 핍박이 있는 것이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어, 그, 그 신의 현현, 신이 드러나는 그 나쁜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이 이제 기독교의 박해가, 박해를 무지무지무지 심하게 했는데요. 그 임박한 환란에 대해서 아마도 고린도전서 교회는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아가 이 고린도 교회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실 때에는 하나님 나라가 이제 곧 임한다는 생각을 이 초기 그리스도인들도 항상 했다는 것을 여러분 염두하고 읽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가실 때에 너희 중에 인자가 다시 올 것을 보는 자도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떠났죠. 제자들은 이것을 아, 예수님 진짜 곧 다시 오실 것이구나 하고 아마도 우리와 똑같은 마음으로 주님 곧 오신단다, 주님 곧 오신단다 라는 그러한 문화적인 이 기독교인 유대교인 배경이 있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본문을 계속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고. 여기서 매였다는 것은 그냥 아내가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옛날에 유대교 사회에서 결혼은 두 육체가 하나, 두 영혼이 하나가 되는 것을 결혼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매이다라는 표현은 그냥 아내가 있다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죠. 이십칠 절은 고로 아내가 있, 매였, 있느냐, 그러면은 이혼하려고 하지 마라.
아내가 없느냐? 다시 아내를 만나려고 하지 마라 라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하지만 이십팔 절에 다시 그러나 장가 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시집을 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안 가는 게 자기는 더 좋다고 생각한다. 왜냐면 이십팔 절 후반절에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라고 표현하고 있죠. 왜 육신의 고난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말세에 이 마지막 때에 곧 임박한 환난이 오게 되면 육신의 고난을 입게 되는 것이죠. 가족이 있으면 아무래도 어, 그날에 이제 젖먹이와 아이들은 화 있을진저 겨울이 오지 않기를 기도하라. 산으로 도망하라. 산으로 도망갈 때에 임산부나 아기가 있으면 힘들지 않겠느냐. 정말 이 말세의 신앙으로 가득 찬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결혼한 사람이 있으면 도망가기도 힘들고 예수님을 섬기기도 힘들고 또, 어, 조금 마음 아픈 이야기지만 이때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있었다고 했죠. 그러니까 가족을, 어, 가족을 인질로 협박하면 너네가 또 마음의 고생을 너무 하지 않겠느냐라는 바울의 기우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어, 이, 이 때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가 가까워 왔으니 이십구 절 후반부부터 이십, <clears throat> 아, 삼십이 절, 삼십삼 절까지 싹 다 뭐뭐 할, 어, 뭐뭐는 뭐뭐가 없는 것 같이 하며 쓰는 자는 못하는 자 같이 하며 세상의 외양은 지나감이니라 등등등이라는 말로 장가 가는 자는 안 간 자 같이 행동하고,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일은 곧 망하게 될 것이다. 이 세상의 어떤 결혼 제도라든지 나의 재산이라든지 오늘 또 뭐가 있습니까? 세상의 물건, 우는 자, 기쁜 자, 이거 다 의미 없어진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나아가서 이 시집간 자, 삼십삼 절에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결혼한 사람들이 이래서 조금 안 좋지 않은가 하는 바울의 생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아내를 기쁘시게 할까 고민을 하고, 남편을 기쁘시게 해야지 남편을 기쁘시게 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지 말고 주님을 위해 기쁘시게 하는데 시간을 써야 되는데 라는 바울의 기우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삼십오 절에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럼 없이 흐트림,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결혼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일 번 목적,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흐트림이 없어야 된다. 너희가 결혼을 하였느냐? 그러면 아내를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더욱 신경을 써라. 결혼을 했느, 하였느냐? 남편을 기쁘게 하는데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라. 그 우선순위가 결혼보다 결혼보다 더 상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분명히 왜 결혼을 어, 추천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우리는 이것을 잘 해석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께서 결혼을 하지 마는 쪽으로 조금 그런 뉘앙스를 풍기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결혼하지 말아야 합니까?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추천하셨으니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이 이후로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하나 그러지 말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삼십육 절, 그러므로 만일 자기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준하고 그같이 필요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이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 이스라엘 결혼 제도는 약혼녀를 어릴 때 성인식 전에 이미 고릅니다. 성인식 하고 난 이후로 열세 살, 네 살 그쯤 다 결혼을 하게 되죠. 마리아도 그래서 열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이 상간으로 많은 이들이 추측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임신했을 바로 그 당시요. 그러니 이때의 약혼녀가 남편만 보고 계속 기다리고 있고 남편을 계속 기다리고 있고 남편이랑 결혼하기로 결심을 하였는데 남편이 갑자기 이 글을 읽고 고린도 교회에 대한 편지를 읽고, 아, 바울 선생님이 결혼하지 말라 할란다. 나는 결혼 안 할란다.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이 삼십육 절에 자신의 행동이 합당하지 못, 그러니까 남편들에게 결혼을 약속했는데 이것을 깨는 것이 합당하지 못하다고 느낀다면 결혼을 해라 라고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삼십칠 절, 하지만 네가 마음을 정하고 또 육체의 정욕을 지배할 수 있고, 원어적으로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부득이한 일도 없고, 이런 표현이 육체의 정욕을 지배할 수 있다면 약혼녀를 그대로 두고, 어, 혼인하지 않는 것도 잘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고 결혼하지 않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다 라고, 어, 바울은 결혼하는 거와 안 하는 거와 상관없이 사실은 결혼 안 하는 것을 훨씬 강조하지만 결국 그런 어떤 결혼의 행위, 결혼의 제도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삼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별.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사별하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다시 시집을 가도 되지만 주 안에서 할 것이라. 예수님 믿는 사람한테만 시집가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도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한다. 하지만 내가 독신이고 난 하나님의 영을 더 깊게 받았고 그래서 독신을 더, 음, 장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말씀을 계속 연구하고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그러면 독신이 맞는 것인가? 독신이 중요한 것인가? 바울 선생님은 약간 뭐 솔직히 저희 표현으로 독신을 좀 장려하는 듯한 그런 글을, 어, 쓰신, 편지를 쓰신 것 같은데요. 또 이것이 여러분 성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였습니다.
계속 기도하고 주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저에게, 우리 큰숲 가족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라는 묵상을 계속하는 와중에 제 마음 안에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그 감동을 나누고 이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결혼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결혼은 여러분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결혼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께서 분명히 삼십오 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흐트림 없이 주를 섬기는 것이 오늘 이 글의 포인트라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요, 바울 선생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결혼이 무엇입니까? 부부 사이가 무엇입니까? 바울 저서의 다른 책에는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 아담으로부터 남자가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그의 돕는 배필, 그 사명을 돕는 배필로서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 둘이 합하여 아버지를 떠나서 한 몸이 되고 나아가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듯, 하나님이 그의 신부인 교회를 사랑하시듯 남편은 그의 신부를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부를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신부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체휼하고, 신부는 남편의 사랑을 받으면서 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시는지 또한 체휼하고, 또 이 부부 관계, 서로 다른 두 객체가 합하여지는 이 하나됨의 신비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또한 결혼이라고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분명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은 말세를 염두에 두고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고 든 책입니다. 성경의 어떤 제자들이 이렇게 묻죠. 천국에서는 뭐 결혼을 어떻게 하고 또 뭐 한 부인과 일, 다섯 명의 다섯 명의 형제들이 다 옛날에는 결혼을 이제 형수가 이제 사별을 하면 그 대를 이어서 동생이 형수랑 결혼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거든요. 뭐 이렇게 결혼했으면 천국 가서는 누가 남편입니까? 누가 아내입니까? 이런 질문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천국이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것이 아니다. 천사와 같이 성별도 없고 결혼도 없는 그러한 것이다. 그때에 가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임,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 앞에 머물러 어떤 성별도 없는, 결혼 장가도 들지 아니하는 그 천사와 같은 존재가 된다고 성경은 분명히 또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바울도 그렇게 얘기한 것이죠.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혼 자체가 중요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결혼을 통해서 오늘 본문처럼 아, 남편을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까, 아내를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까 라고 하나님보다 더 아내와 남편을 우선시하는 것은 여러분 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아내의 화해와 사랑과 그 둘이가 하나 되는 그 아름다운 신비를 통해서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동역하시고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교회가 또한 그리스도를 섬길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수많은 성경의 신비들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또한 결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행복하려고 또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행복을 하고 싶, 그러한 로맨틱한 것이 결혼이 아닙니다. 적어도 기독교인에게, 예수를 따르는 우리에게 있어서 결혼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아담 때부터 하와 때부터 여자의 창조 목적이 사명을 돕는 배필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이 결혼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목적으로 잘 섬겨진다면 결혼만큼 강력한 무기가, 결혼만큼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도구가 이 세상에는 저는 없다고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잘못 사용하는 오늘, 자면 오늘 본문에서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우상이 되거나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갈구하고 갈망하고 그래서 부족하고 마음 아프고 다치고 싸우고, 여러분 부부 싸움이 얼마나 힘들고 괴롭습니까? 얼마나 가정 안에 사탄이 뿌려놓은 수많은 그 나쁜 씨앗과 거짓말과 나쁜 어떤 그 열매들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극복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결혼이라는 성경적 정의의 결혼으로 다시 이것을 찾아갈 때에 서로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서로를 더 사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럼을 통하여서 주를 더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추석 가운데 참 이 고린도 전서의 본문, 또 어제 예찬 목사님의 설교가 정말 정말 이 가족에 대한, 또 가족이 무엇인지에 대한, 또 이것이 얼마나 강력한지에 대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추석 연휴 마지막 오늘 다시 한번 결, 우리의 결혼은 주를 섬기기 위해 있는가, 아니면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 있는가? 우리의 결혼은 나와 아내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 있는가, 아니면 주를 섬기기 위해 있는가? 우리의 결혼 생활의 방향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이좋고 서로 잘 지내는 것이 목표인가, 아니면 이것을 통해서 주를 더 잘 섬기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체휼하게 되는가? 여러분, 이 결혼의 우선순위가 어떤 것인가, 우리의 결혼은 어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이 주제로 또 아내와 남편과 대화해 보시고, 아직 결혼 안 한 저희 학생들과 또 대학생들과 우리 싱글들, 미혼들 바울이 절대로 독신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결혼을 나는 꿈꿔야 할까라고 라는 생각을 오늘 성경을 보시면서 또 함께 주님과 함께 교제와 기도하시면서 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 선생님을 통하여, 바울 사도를 통하여 결혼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결혼은, 우리의 결혼은, 우리 큰숲 가족의 한 명 한 명의 결혼은, 한 커플 한 커플의 결혼은 주를 섬기기 위해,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기 위해 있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아담이 돕는 배필, 그 사명을 위하여 잘 도울 수 있도록 여자라는 존재를 보내어 주셨고, 그래서 둘이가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고 표현하신 하나님, 우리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남편은 신부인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게 하시고, 신부인 아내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갈망해야 하는지를 체휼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깊게 이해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님의 동행이 항상 함께 있는 그러한 결혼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결혼하지 못한 싱글들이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도 좋은 배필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결혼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